LG전자 이천이십오 그램 십오 라이젠 AI 십오 지 팔십 티 모델은 지금이 바로 지갑이 열리는 마법을 경험할 최고의 타이밍입니다. 네이버 가격 비교 최저가가 백팔십구만 원인데 쿠팡에서는 무려 백오십칠만 구천이백구십 원, 삼십이만 원이나 저렴한 사전 예약 특가로 만날 수 있으니 이 정도면 이 가격 진짜 맞아? 라는 의심이 들 정도죠. 가격만 봐도 이미 마음이 반쯤 넘어가셨을 텐데 스펙까지 보면 이건 못 참지라는 생각이 절로 듭니다. 최신 AMD Ryzen AI 파이브 삼백사십 프로세서로 AI 작업도 척척, 십육 기가 엘피디디알 파이브 육천사백 메가헤르츠 램으로 멀티태스킹도 거뜬, AMD 라데온 팔사공엠 내장 그래픽으로 영상 편집이나 게임도 무난하게 소화합니다. 여기에 일 점 이 킬로그램의 초경량 무게는 그램의 자존심을 제대로 보여주고 칠십이 더블유에이치 대용량 배터리는 하루 종일 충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십오 점 육 인치 에프에이치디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 돌비 애트모스 사운드, 다양한 입출력 포트, anti-glare 패널까지 갖춰서 실사용 만족도도 최고. 특히 AI 노트북을 고민 중이라면 인텔을 뛰어넘는 AI 처리 성능과 그램 특유의 고급스러운 디자인, 내구성까지 모두 챙긴 이 모델이야말로 완벽한 선택입니다. 대학생, 직장인, 크리에이터 누구에게나 어울리고 타사 동급 노트북보다 최대 오백 그램이나 가벼워서 노트북이 이렇게 가벼워도 되나 싶을 정도죠. 게다가 윈도우 십일 홈이 기본 탑재되어 있어 별도의 추가 비용 없이 최신 운영체제의 모든 기능을 바로 누릴 수 있습니다. 노트북을 들고 다니며 일하거나 공부하는 분들에게는 이보다 더 가벼운 선택이 없고 집이나 카페, 도서관 어디서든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휴대성은 그램만의 특권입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쿠팡 사전 예약 특가는 역대급 최저가의 최신 라이젠 AI 시리즈의 성능, 하루 종일 가는 배터리, 그램의 휴대성까지 모두 챙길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이제 살까 말까 고민은 그만, 언제 결제하지? 만 남았네요. 이 가격에 이 스펙 놓치면 두고두고 생각날지도 몰라요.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